이른 아침 매장에서 바쁘게 손님을 맞이하는 정 대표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. 불과 8년 만에 전국 144개의 가맹점을 만든 정순태 대표의 비결 중 하나가 이곳에 있다고 합니다. 테이블 한 개 정도 더 들어올 수 있는 가게 한가운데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이곳. 정 대표의 스페셜 마케팅 전략, 라면밥 무한 리필입니다.
사실 뭐 많이 드시는 분들은 뭐 혼자서 두 개도 드시기도 하고, 특히 뭐 이제 고등학생, 한참 혈기왕성한 고등학생 친구들은 사실 매장 앞에서 막 화이팅을 외치고 들어올 때도 있습니다. 오늘 몇 개 먹나 기록을 세우자 이러면서 들어오는데, 무한리필 컨셉으로 하면서 그렇게 좀 배불리 먹고 야박하지 않게 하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일단 푸짐하게 많이 먹고 옆에 라면 봉지가 많이 쌓여져 있으면 아, 우리 라면이 참 맛있구나, 부대찌개가 맛있구나라는 증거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기분이 저는 좋습니다.
배부름의 즐거움.
킹콩부대찌개.